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바울은 앞에서 유대인도 죄인이고 이방인도 죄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은 죄로 인해 파멸이라고 하는 한 배를 타고 있었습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이죠. 왜냐하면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습니다. 이는 인간이 구원받을 수 있는 전혀 새로운 방식이 나타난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한 의는 율법과 선지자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고 기록합니다. 이는 이미 하나님께서 이 새로운 방식에 대해서 이미 언급하셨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 죄 지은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셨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출애굽 시 어린 양의 피를 설주와 인방에 바르자 장자가 죽지 않고 생명을 보존했습니다. 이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죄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대신 죄값을 치루어 주셨습니다. 그 방식은 하나님 스스로가 인간이 되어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인간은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믿으면 구원을 얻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이죠. 이 믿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십이 절에 보면 믿음에는 차별이 없다고 말합니다. 유대인도 믿으면 구원받고 이방인도 믿으면 구원받는 것이지요. 또 이 믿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믿음에는 자랑이 없습니다. 내가 노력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라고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감리교 부산지방감리사이시던 박재봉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악마는 인간을 실패하게 하려고 자랑을 준다. 자랑할 마음이 생길 때, 스스로 기뻐질 때 그는 이미 악마의 수중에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믿으면 구원이 완성됩니까? 아닙니다. 믿고 행함이 있어야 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기록합니다. 무엇을 행해야 합니까? 다시 율법을 행해야 합니다. 이 율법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율법을 어떻게 행할 수 있습니까? 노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것은 믿음으로 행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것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믿음으로 거룩하게 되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면 성령의 능력을 얻게 됩니다. 성령의 능력이 율법을 지키게 해주는 것이죠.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능력으로 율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믿음으로 거룩해지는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처럼 또 믿음으로 거룩해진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그 어느 것 하나 우리 스스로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희가 이런 은혜로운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믿음으로 거룩하게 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